네, 신명기 30장. 신명기 30장 복받는 길. 내가 너에게 진술한 모든 복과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함으로 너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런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너의 자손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 들어가서 또 하나님을 안 믿고 자기 멋대로 하고 그 원주민들의 신을 가서 섬긴 거죠. 원주민들의 풍속을 따라서 이상한 짓을 하고, 그런데 네가 마음이 돌이켜서 오면 하나님이 또 받아주시겠다 얘기를 하신 거예요. 자, 4절 너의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5절 하나님이 너를 너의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너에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너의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이 너의 마음과 너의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어제 우리 잠깐 했죠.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자, 여러분 저 좀 봐봐요. <laughs> 최근 말씀이 생각났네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주셨어요? 자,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마음의 할례를 받았을까요? 네. 지난주에는 그런 얘기 해주셨죠. 이번 주인가? 하나님의 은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뭐죠? 하나님이 사랑해 주는 거. 그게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에 새겨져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이게 새겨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이런 마음이 먹는 거 있잖아요. 이게 내가 마음의 할례를 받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그게 어쨌다고 나랑 뭔 상관인데 이러면 마음에 새겨지지 않잖아요. 그럼 마음의 할례를 하나도 못 받은 거죠. 자, 봐봐요. 오늘 새벽에는 빛을 발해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속으로 맞아, 내가 사명의 빛을 발해야지, 개성의 빛을 발해야지, 내가 용서의 빛을 발해야지, 저 꼴보기 싫은 사람을 용서해줘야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말씀, 아, 내가 오늘은 용서의 빛을 발해야지.
내가 오늘은 아주 맛있는 사랑의 빛을 발해야지. 이러면 이게 마음의 할례를 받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자, 그래서 지금 6절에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마음과 너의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그래야 마음의 할례를 받아요. 자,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은혜를 주시네요. 너의 하나님이 너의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너를 핍박하던 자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에겐 저주를 내리시겠대요. 완전 은혜롭죠? 네. 그러니까 너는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 말씀을 청종을 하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니라. 네가 너의 하나님 말씀을 청종해서 이 율법책, 성경책, 구약, 신약, 새 역사 말씀 모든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너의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 손으로 하는 모든 일, 너 몸의 모든 소생, 자녀들, 자손만대, 너 가축의 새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 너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너에게 복을 주시되 하나님이 너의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너에게 복을 주시리라. 자, 11절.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너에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에게 해라 이게 먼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다. 너에게 오늘 지키라고 하는 이 하나님 말씀은 하늘에 있는 말씀도 아니고 너에게 말하기를 아, 누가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오나? 우리에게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줘서 행하게 할 누가 하지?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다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지? 그렇게 할 어려운 말씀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이 너에게 매우 가까워서 너의 입에 있으며 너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있은즉 너가 하나님 말씀을 행할 수 있느니라. 여기 되게 은혜롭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이 어디에 있대요? 너의 마음에 있다. 그죠? 자기 마음에 이미 하나님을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 말씀이 자기 마음에 다 있어요. 그게 뭐게요? 두 글자.
양심. 네. 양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냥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누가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다 나에게 가르쳐주지 이런 게 아니라고요. 누가 바다 건너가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와서 나에게 들려주지 이런 게 아니라고요. 누구든지 다 자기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시대마다 사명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하늘까지 안 올라가도 돼요, 우리가. 15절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너의 앞에 두었나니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너가 사랑하고 하나님의 모든 길로 행하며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규례, 법도를 지키라 하는 이것이라. 그러면 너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하나님이 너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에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가 만약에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절을 하고 다른 신을 섬기면 나 여호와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은 이거를 정확하게 하세요. 하나님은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완벽하게 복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면 그래 너는 화를 받고 정확하신 분이세요. 하나님. 19절 하나님 정말 하나님 대단하세요. 내가 하나님이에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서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나 여호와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너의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너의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은 너의 생명이시요 너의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너가 거주하리라. 네, 30장을 했습니다.